안녕하세요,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짜자잔, 우리나라 최고 홍어의 최고 값어치 있는 흑산도 홍어, 목포 홍어, 또 대청도 홍어, 다양합니다. 타 지역에서 나오는 홍어들도 많은데 가장 알아주는 흑산홍어 오리지널이죠. 이것들이 이제 뭐 서울 백화점 이런 데 들어가면 굉장히 고가로 됩니다. 바코드가 있어요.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조업할 때마다 바코드를 찍어서 유통됩니다. 저희들이 매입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좀 빠지고 네 마리 남았네요. 세 마리 칠 점 칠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대 물량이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지금 삭힘 정도가 한 중간? 딱 이 정도를 좋아하시는 맛이에요. 이 정도가. 애나 껍질 같은 것도 보내드리면 이제 홍어 애국 끓여 드시면 되고, 살은 살대로 드시고, 가장 값어치 있는 흑산 홍어입니다. 귀한 분들한테 선물하셔도 좋고요. 거의 뭐 메이커로 치면 루이비통입니다. 이것은 명품입니다. 명품. 아, 속에 있는 것들도 바코드 다 있고, 오리지널 흑산 홍어 맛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홍어를 좋은 숙성을 하고 있어요. 저희가 이제 물량을 확보해 놓은 것들을 이렇게 키로수로 달아 놓습니다. 이 친구는 육 킬로그램, 이 친구는 육 점 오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홍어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. 얼굴을 보이거라. 보통 육 킬로그램 정도 잡으면 뭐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계산하기 편하게. 십 킬로그램 잡으면 한 사, 고기 양은 한 사 킬로그램 나옵니다. 내장 빼고 뼈 빼고 이제 애하고 뭐 이런 것들 빠지면 보통은 한 사십 퍼센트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육 킬로그램짜리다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 빼면 한 이, 육, 사, 이십사니까 한 뭐 이 킬로그램대 이 정도, 이 킬로그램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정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. 잘 빼는 집들은 또 잘 빼고요. 고기 양을 많이 바를 수도 있고, 어차피 뼈에 붙어 있으니까 뼈하고 애는 애국 끓여 드시고, 키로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. 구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, 구 점 오 킬로그램, 뭐 십 킬로그램. 저희가 이제 숙성을 계속 시켜야 돼요. 너무 싱싱한 것들은 별로 선호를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간혹 싱싱한 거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요즘은 숙성이 잘 안 됩니다. 날이 너무 시원해서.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
목포 홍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흑산 홍어를 썰었을 때 짜자잔, 이렇게 바코드가 올라가고요. 한 마리를 통으로 썰었을 때 사이즈입니다. 한 마리를 반으로 나눴을 때는 이렇게 한쪽으로 바코드가 들어가고 한쪽은 바코드 못 들어가요. 있는 그대로 보내드립니다. 홍어는 우샤, 이 밑에 친구도 지금 판매되는 것들, 나갈 것들입니다. 칠 점 오 킬로그램에서 칠 점 팔 킬로그램 사이 이렇게 썰어서 홍어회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, 자, 여기 보시면 통마리를 나는 내가 썰어 먹을 테니 다양하게 쓸 테니 포를 떠주세요 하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포를 떠드려요. 썰어 드실 분들 썰어 드시고, 이제 찜으로 다양하게 쓰실 분들은 이렇게 갑니다. 당연히 바코드가 어디 숨었냐, 얘도 이렇게 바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남반은 다 틀립니다. 종류마다, 고기마다. 다시 이쁘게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흑산 홍어였습니다.